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중고 오토바이 위탁 전도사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바이크 위탁 판매하실 분들 저 연산동 빠박이에게 연락 주신다면 빠르고 신속하게 그리고 착한 가격, 좋은 가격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고 오토바이 위탁 판매하실 분들 저 연산동 빠박이 기억해 주십시오. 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J라이더 대표 퀄리티조 조재성입니다.
자, 우리 연산동 빠박이 채널의 일 등 공신, 제일 잘생긴 남자, J라이더 조재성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실 바이크는 뭡니까?
할리 데이비슨사의 최고 큰형님이라 보시면 됩니다. 할리 데이비슨사의 cvo 울트라 클래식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지금 키로수 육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현재 주행했고요. 옵션은 대략 한 육백만 원 가량 정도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소모품은 all 교환 다 해놨습니다. 앞 타이어, 앞 라이닝, 뒷패드, 뒷 타이어, 엔진 오일까지 다 교체 완료해놨습니다.
자, 씨브이오입니다. 씨브이오.
네.
예, 씨브이오는 할리 그 울트라 클래식이 안 그래도 최고의 기함인데, 기함 중에서도 풀 옵션이 달려져 나온 어, 최고 상위 트림의 차량이죠.
네. 네. 맞습니다.
금액대가 신차 당시에도 그냥 뭐 한 일, 이천 비싸죠.
천오백 정도 가량 더 비싸다 보시면 돼요.
천오백 정도 비싸죠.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더 비쌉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눈에 보이는 크롬 파츠들을 기본적으로 달고 나오는 어, 최상위 트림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천십일 년식인데 그러면 이제 십사 년 된 거잖아요.
네.
예, 근데도 뭐 나름 외관이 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뭐 그리고, 음, 그리고 자, 이 색상 자체가 이 씨브이오 스페셜 컬러잖아요.
네, 크롬 상태에 막 블링블링하죠. 네.
그죠?
그렇죠.
예, 하드 캔디 색상의 약간 겨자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고, 금장.
네, 이게 금, 금장, 금장, 금색이에요.
금장에다가 이제 하드 캔디 펄이.
하드캔디. 예. 펄이 굉장히 두껍죠, 입자가. 예.
그렇죠. 그래서 스페셜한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누가 봐도 요거는 씨브이오다.
씨브이오다.
차들도 보면 슈퍼카들 보면은 뭐 페라리, 람보르기니 보면은 노란색, 뭐 연두색, 형광색 뭐 이런 특별한 색을 쓰잖아요. 그죠? 예, 뭐 누구나 다 타는 검정색 이런 게 아니라 어, 자기만의 특별한 컬러를 가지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씨브이오라서 그렇습니다. 차량은.
네.
자, 스크린 깨끗합니다. 예, 돌방도 거의 없고요.
네.
전면부 페어링 부분도 보시면은 막 굵은, 어, 펄들이,
깨끗하죠. 펄 입자 보십시오. 굉장히 블링블링하죠.
예, 그리고 라이트 엘이디 다 들어가 있고, 어, 이런 베젤들, 어, 깨끗합니다.
예.
크롬들.
그리고 앞쪽 휀다 부분도 상태 좋죠. 그리고 쇼바도 양쪽 다 크롬으로 되어 있죠.
크롬으로 원래 들어가 있죠.
예, 씨브이오는 원래 이게 이렇게 나옵니다. 깨끗하고요. 무릎 베어링 부분도 뭐 돌방 크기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엔진룸 쪽 각종 크롬류들 상당히 반짝거리고, 음, 관리 잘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랜딩 기어가 달려있는데 랜딩, 음, 랜딩 기어도 어, 크롬이 그렇게 많이 들뜨진 않았습니다.
랜딩기하고 옵션이 되어 있죠.
예, 괜찮죠?
네.
예, 이거는 어, 십사 년 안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예, 좀 이따가 단 거지, 그지?
네. 그렇죠.
요거, 요거, 요 새들백 여기에 이제 뭐가 까졌네. 돌방을 크게 맞았는지 까져가지고 본인이 <laughs> 이제 제가 볼 때 직접 다이를 하신 것 같다.
예. 예, 매니큐어로.
그죠?
예.
음, 그래서 표는 좀 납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 다 깨끗하고요. 요 뒤에 이제 여기 살짝 여기도 색깔이 조금 변했죠, 그죠? 자, 뒷부분 그렇습니다. 자꾸 보면요, 이뻐요, 이게 자꾸 보고 있으면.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굵은 입자가 반짝반짝반짝하죠?
음, 처음 봤을 때 눈에 확 띈다, 뭔가 너, 너무 눈에 띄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드는데 자꾸 보면요, 이쁩니다, 이게.
네네.
자, 그리고 도백 깨끗하죠, 그죠?
네.
도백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좌측의 새들백도 괜찮습니다. 요게 뭐 제자리 콩 정도는, 음, 제자리 콩 정도는 했네요.
하면서 거기 살짝 크롬 부분에 살짝 기스 있습니다.
어, 여기 밑에 하단에도 약간 때가 묻어 있고, 여기, 어, 여기도 한 콕, 여기도 한 콕, 잔잔한 뭐 생활 기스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엔진 블럭 묵은 때 살짝 보이죠? 참고하시고, primary 커버 깨끗하고, 뭐 이 정도는 그렇네요.
크롬 상태 관리 정말 좋죠.
자, 시트, 어, 토백 달린 등받이 쿠션 여기 중간에가 뭐 장기스가 좀 많네. 뒤에 tandem 하시는 분이 어, 뒤에 복장이 뭐 이렇게 버클이라든지 징들이 있었는가 봐.
예, 가죽. 예.
어, 그래서 그 긁힌 자국 있고요.
네네.
tandem 시트, 뭐 운전사 시트 깨끗한데 여기 살짝 뭐 가죽 표면이 크랙이 살짝 가 있고요. 여기 이제 박음질, 재봉선 여기 이제 가죽들이 어, 찢어진 게 아니라, 아, 여기, 여기는 좀 살짝, 어, 껍데기가 까진 거예요. 껍데기가. 어, 어, 참고하십시오.
요런 거는 저희가 복원해 드릴 수 있으니까, 예, 충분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복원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름 탱크도 깨끗하죠. 그죠? 기름 탱크 먹은 거 없죠, 이거?
네네, 깨끗합니다.
중간에 크롬 라인도 주유구 쪽 커버도 크롬이 거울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상당히 반짝거립니다. 그리고 핸들 그립은 살짝 사용감 있죠. 그리고 스위치 뭉치라든지 이런 데 다 깨끗하고, 여기, 여기, 여기에 뭐를 붙였다 뗀 것 같아.
예.
여기가 가죽 그 커버로 되어 있는 이게 또 옵션인 것 같은데, 그죠?
네, 가죽, 가죽 코팅이 살짝 벗겨진 게 있습니다.
가죽 옵션이죠. 벗겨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를 하나 붙이, 붙이면 안 되겠어요.
예. 또 따로 붙이면은, 예, 스티커로 따로.
뭐 거울을 붙인다든지 뭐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예. 네네.
그렇게 사용하시고, 여기 요런데 살짝 또 제자리 쿵 해가지고 좀 까졌습니다. 여기, 여기도 좀 까졌네요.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뭐 제자 콩 해가지고 좌측으로 콩 흔적은 조금 있고요. 세월에 의한 생활 기스들은 살짝살짝 존재하는데 색상 자체가 일단 굵은 어, 입자에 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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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네. 네, 그 표가 많이 안 납니다.
표시도 잘 안 나고, 그래서 나름 음, 볼만하고요.
네네.
보면 볼수록 어, 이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외관 상태는 특특특까지는 아니더라도 특특에는 줍니다.
네.
왜 십사 년이나 돼도 이 정도면 됐죠, 그죠?
네네. 그렇죠.
네. 옵션 아까 육백?
어, 한 육백 정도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육백만 원. 어디 어디 들어갔습니까, 옵션이?
예, 일단 랜딩기어 사백오십만 원 스타트 아니겠습니까?
어, 랜딩기어 사백오십만 원. 예.
그리고 뭐 휴대폰 거치대, 안개등, 하이웨이 페그.
자, 아니, 좀 말 좀 보고 천천히 하시죠.
네, 죄송합니다.
예? 사장님? 예.
예, 일단, 아니, 안개등, 여 안개등, 안개등 일단 되어 있고요.
<laughs> 집이 좀 일찍 갈라 하지 마시고. 자, 안개등. 어디 있노? 아, 요거, 요거. 음. 엑셀캡, 아, 요거는 원래 돼 있지.
원래 되어 있죠.
안개등. 어, 요 파박이 여기 있네.
안개등, 그리고 예, 파박이는 죽여놨습니다.
또 작은 거 하나. 아, 죽였고.
예, 예.
그리고, 어, 자, 랜딩기어.
탈거를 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랜딩기어, 그리고 뭐 휴대폰 거치대들, 그리고 사이렌.
예. 음, 거치대. 사이렌.
네네. 사이렌도 숨겨놨죠. 잘 안 보이게 딱 뿔만 보이게 사이렌.
음. 그리고 또 뒤에 요, 요 스피커 카바 요거, 요거, 요거도 좀 해놓은 것 같네.
네, 스피커 커버. 네.
아, 요까지입니까? 음.
요까지 해서 랜딩기어가 일단 사백오십만 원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한 육백은 기본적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다.
아, 예, 그렇죠. 그래서 파박이는 저거 그냥 그 요즘 뭐 불법 튜닝이니까 떼버리면 되는 거고.
예, 제가 탈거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는.
음, 저거는 떼버리시고, 뭐 그 외에 안개등 저것도 저거 원래 없는 거잖아.
없, 없는데 저 안개등도 단순히 안개등만 탈거해서 잠시 보관해놨다가 검사받고 다시 붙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지금 번호판 없잖아요.
네, 번호판 없죠.
그러니까 판매되면 우리 저 조재성 사장님이 사용검사 다 해주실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사용검사 해서 나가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네, 맞습니다.
다 해가지고 정리해서 번호판 달아드릴 거니까 이게 크게 손댈 게 없습니다, 지금.
이 차는 크게 손댈 부분이 없습니다.
예? 그렇죠. 원래 씨브이오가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사용검사, 번호판 등록되지 안 되지 이런 건 우리 조재성 사장님 알아서 해줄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자, 시동 한번 걸어보십시오.
네.
자, 자, 시동. 자, 깜빡이 한번 켜보시고. 깜빡이, 깜빡이. 반대쪽. 자, 쌍라이트 한번 주시고. 크락션. 자, 뒤쪽 깜빡이. 반대쪽. 브레이크 한번 주세요. 됐습니다.
랜딩기어.
랜딩기어 올리고. 자, 다시 내리고. 자, 다시 한번 당겨보시죠.
됐습니다. 머플러 순정이죠.
머플러 순정입니다. 예.
됐습니다. 자, 라이트 깜빡이, 어, 라이트 깜빡이, 뭐 테일 램프, 크락션, 뭐 사이렌까지 어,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자, 걸릴 게 별로 없습니다.
뭐 이런 뭐 불법 튜닝에 대한 그런 것들은 다 탈거해서 어, 사용검사 받아갖고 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네. 사용검사 받아서 없다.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제가 또 이거, 어, 테스트 주행하고 왔습니다.
네.
자, 시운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 어, 이천십일 년식 할리데이비슨 cvo 울트라 클래식입니다. 자, 이 바이크는 또 우리 J라이더, 우리 조재성 사장님이 판매하는 바이크입니다. 이천십일 년식 cvo 어, 울트라 클래식. 어, 씨브이 할리계에 뭐 벤츠의 에이엠지가 있다면은 어, 할리계의 에이엠지 버전이죠. cvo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랜딩 기어가 달려있는 모델, 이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년이면은 십사 년차 되어가는 바이크잖아요. 그죠? 예, 주행거리가 육만 구천삼백구 킬로미터 현재 뛰었습니다. 어, 기아를 안 빼놨구나. 중립을. 오케이. 자, 육만 구천삼백구 킬로미터. 저 엔진 쪽에 소모품 정비 점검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좀 까졌네요. 여기. 세월이 있다 보니까. 뭘 하나 붙이면 되겠다. 네, 테이프. 자, 육만 구천삼백구 킬로미터. 자, 와, 악셀레터 감으니까 <laughs> 오토바이로 올라오는 진동이 한 개도 없습니다. 오, 부드러운데? 자, 육만 구천삼백구 킬로미터 요거 한번, 어, 테스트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브이오입니다. cvo 울트라 클래식 랜딩기어 버전입니다. 아, 보들보들한데요. 에? 오, 좋은데. 오, 좋은데. 괜찮네, 괜찮네. 자, 브레이크 에이비에스 한번 볼까. 오케이, 에이비에스 잘 됐습니다. 아, 부드럽네요. 십일 년식에 십사 년차 되는 차량인데도, 자, 이 단, 삼 단. 오, 힘이, 힘이 아직까지 살아있네. 오, 역시 씨브이오는 씨브이오다. 자, 브레이크 에이비에스 잘 됐습니다. 한 더 에이비에스 타닥. 이 밑에서 발을 페달에서 타닥 올라옵니다. 예, 기계식은.
자, 삼 단. 자, 속도가 약간 낮은 속도에서 기어를 삼 단 올려도 힘이 좋습니다. 자, 그 클러치에 슬립 현상 없이 잘 치고 올라가네. 클러치 상태도 좋다는 거겠죠, 이 정도면은. 자, 우측으로 한번 꺾어서 코너 한번 돌아보고. 아, 차도 이 핸들링도 상당히 가볍네. 자, 안정적입니다. 자, 요런 차는 뭐 할리는 솔직히 뭐 쏘고 그런 차가 아니기 때문에 뭐 유유자적 이렇게 타고 다니면은 어, 정말 재밌어요. 아, 괜찮네. 상태 좋습니다. A급입니다. 이 정도면은. 네, 텐션 너무 좋네요. 엔진 좋고 미션도 좋고, 어, 변속 충격 하나도 없어요. 클러치도 그냥 쫙 바꾸면서 미끄러지듯이 싹 나오고, 브레이크도 어, 잘 듣네, 브레이크. 아따, 에이비에스가 그냥 막, 어, 직이죠. 어? 아, 이 에이비에스, 음, 잠깐만요. 금방 이 티씨에스가 떠가지고, 잠깐 끼거렸네. 잠깐만요. 오케이. 에이비에스 잘 듣습니다. 브레이크 잘 듣고요. 음, 에이비에스 작동 잘하고, 미션 상태도 뭐 이 정도면은 완전 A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엔진도 어, 잡소리 없이 좋습니다. 어. 자, 자, 슬슬 뭐 퇴근 시간이 돼가지고 차가 늘어나네. 들어가시고, 이 단, 삼 단, 자, 좋다. 잘 나간다. 자, 사 단. 자, 이렇게 타면 안 된다는 걸 제가 <laughs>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시운전이라서 조금 피치를 올려보는 건데, 어, 안전하게 타셔야 돼요. 아, 근데 뭐 십사 년 차가 이 정도면 됐지 뭐. 더 이상 뭐, 뭐가 필요합니까? 거기다가 씨브이오 모델인데. 벤츠로 치면은 뭐 에이엠지인데 안 그렇습니까? 하, 그리고 이 고동감, 핸들의 진동 봐보세요. 이 트윈캠의 이 감성. 트윈캠도, 어, 자, 매해 매해 지나면서, 자, 조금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보완을 뭐고 하겠죠. 근데 이제 지금, 자, 밀워키 엔진까지 오면서, 어, 랜딩기어 좀 내릴까? 어, 랜딩기어 딱, 이거 신호 받고 있을 때 딱 편안하게 있어야죠. 랜딩기어, 랜딩기어 딱 있잖아요. 그죠? 딱 해갖고 편안하게, 아이고, 이제 올렸지.
그래가지고 이제 해가 바뀌면서 매번 매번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밀워키까지 왔는데, 어, 밀워키는 좀 부드러운 감성은 좋습니다만 요 트윈 캠 더더군다나 예전 모델에서 느낄 수 있는 고동감은 없다. 예. 그게 좀 아쉬운 점이죠. 어쨌든 이 차량은 음, 이천십일 년식 어, 차량인데, 어, 이 정도면 뭐 특 A급입니다. 자, 특특특 A급이다 말씀드리면서 테스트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장님, 씨브이오는 씨브이오다.
잘 나가죠.
아, 썩어도 준치다 이런 말이 있듯이 이게 오, 십일 년식에 아까 육만, 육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엔진 쪽에 소모품이 점검되어 있는 시기 아닌가.
육만, 지금 현재 육만 구천 킬로미터 탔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급의 차가 아직까지 텐션이 좋다, 이런 생각이 들-, 들었어요.
네.
역시 씨브이오는 씨브이오다는 느낌이 있었고, 뭐 다 좋았습니다. 엔진, 미션, 그리고 일단 랜딩 기어가 있으니까 <laughs> 시동할 때 좀 편하고, 예.
네. 랜딩기 편하죠. 네.
잘 치고 잘 나가고요, 잘 서고요, 뭐 클러치 상태 그리고 미션 상태도 아주 좋았다.
네.
에이비에스 또 브레이크도 정상적으로 작동해 가지고요, 잘, 어, 운행이 됐던 그런 차량입니다. 아무튼 괜찮습니다. 씨브이오인데 금액 얼마나 측정했습니까?
금액 완전 최저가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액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이천이백오십만 원까지 딱 드리겠습니다. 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이백오십만 원 씨브이오를 일반 울트라 아닙니다, 형님들.
씨브이오.
씨브이오입니다. 씨브이오. 이게 보통 이 정도면은 시세 얼마 정도 나옵니까?
보통 지금 일단 최저가입니다. 이천육백 정도 나옵니다.
나오죠. 근데 이천이백오십이면은 최저가에다 거기다가 랜딩 기어 없죠?
예.
걔들.
랜딩이 없는 차죠, 그것들은.
그래요.
네.
이천육백짜리가 랜딩 기어도 없습니다. 근데 요거는 랜딩 기어를 달아놨다.
네.
랜딩 기어 중고로 갖다 팔아도 삼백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이천이백오십에 랜딩 기어를 팔아, 삼백에 팔았다면 천구백오십만짜리네.
천구백오십, 뭐 이천 정도 생각하시면 되죠. 예.
음, 그러니까 씨브이오를 어떻게 그 정도 가격에 삽니까?
아, 차 정말 좋습니다. 예.
자, 한번 일반적인 이천십일 년식, 뭐 십이 년식, 십삼 년식까지 울트라 클래식으로 나왔는데, 걔들하고 한번 같이 달려보십시오.
그렇죠. 예.
비교가 안 될 겁니다. 급 자체가.
금액도 그 차량들이랑 뭐 얼추 지금까지도 비슷할 겁니다.
예. 그렇죠.
씨브이오를 타십시오. 일반 울트라 사는 금액으로 랜딩기어 달려있는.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어, 이게 뭐 정비가 어렵고 가격이 비싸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똑같습니다.
똑같죠?
기본적으로 출고 당시에 이제 엔진이 일일공이고 뭐 그런 파츠들이 붙어 나와서 차값이 비싼 거지.
네.
뭐 정비하고 이런 면에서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왕이면 씨브이오 타야지. 그리고 토크발이 다릅니다.
그, 맞습니다.
자, 이천이백오십이면은 랜딩 기어 달린 거 치고 가격 진짜 괜찮은 거니까 빨리 서두르십시오.
사실. 그리고 제가 소모품까지 싹 다 교체해 놨잖아요. 새 걸로.
그렇죠.
예.
자, 위에 연락처 나가고 있습니다. 자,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연식이,
이천십일 년식 씨브이오 울트라 클래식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주행거리 육만 구천, 지금 현재 삼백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음, 튜닝비 트락,
튜닝비 대략 한 뭐 한 육백에서 한 육백오십 정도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소모품은요.
소모품 앞 타이어, 앞 패드, 그리고 뒤 타이어, 뒤 패드, 엔진오일까지 다 교체해놨습니다.
아, 지금 이게 뭐 남는 거 있나? 그냥, 이거 그냥, 그냥 아, 파격 세일이네요.
파격 세일입니다. 네네.
자, 그래가지고 최종 가격!
최종 가격 사용 검사까지 다 받아드리고 이천이백오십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번호판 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거 다 뭐 정리해갖고 등록해서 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네.
이천이백오십이면 개꿀인데요.
묻고 따지지도, 묻고 따질 필요 없이 사가시면 되는 금액입니다. 예.
자, 할리데이비슨 cvo 울트라 클래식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